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성경을 한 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3절 14절을 한 절 두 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홀연히 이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전 세계의 사람들이 가장 즐거워하고 불교를 믿는 그런 분들도 성탄절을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 형제들 가운데는 보니까 불교를 이제 친형제는 아니고 불교를 믿는데 이제 성탄 뭐 그런 축하 그 영상을 보내고 그런 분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고맙습니다. 아, 내가 보내야 되는데 고맙습니다. 근데 생일 초대 가면은요, 제일 얄미운 사람이 누구겠어요? 생일 축하를 이렇게 하면은 그 생일의 주인공이 그 생일 맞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주인공이 그러면 주인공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게 초점이 맞춰야 되는데 선물을 사든지 뭐 가서 축하를 해준든지 간에 그 생일 맞은 사람에게 축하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아랑곳 없고, 아, 오늘 초대받았는데 어떻게 좀 즐겁게 재미나게 즐겨볼까 막 이런 생각만 하면서 자기 욕심만 차리는 사람은 되게 얄밉겠죠. 우리 사람이 이기적이라 해도 생일 초대받아갔으면은 생일 맞은 사람을 그래도 진심으로 축하해줘, 그날은 축하해줘야 되잖아요. 성탄절인데 사실 이게 세계적으로 보면은 성탄절에 죄를 제일 많이 지어요, 사람들이. 예? 성탄절에 죄를 제일 많이 짓는다고. 술도 제일 많이 마시고 죄도 제일 많이 짓는단 말이에요. 진짜 얄밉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 우리를 구원하시려. 제가 그 순서지에 보면 우리를 천국 보내려고 이 세상에 오셨는데, 사람들은 그냥 성탄절에 어떻게 하면 재미나고 즐겁게 지내볼까 그런 생각만 하니까 되게 얄밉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2021년 전에 이 세상에 오실 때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 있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저 이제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별을 보고 신기하지. 어떻게 별을 보고 예수님이 나신 걸 알고 별에 무슨 징조가 있나 그렇게 찾아와서 예물 드린 것 외에는 당시에 그 이스라엘 나라의 아주 종교 지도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도무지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읽은 이 말씀에 보면은 세상에서는 별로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못하고 예수님이 이 짐승의 그 먹이통에 여관에 누울 데가 없어가지고 마구간에 이렇게 해서 아기를 낳고 그 짐승의 먹이통에다가 아기를 뉘었으니 누가 알아주겠어요. 그런데 하늘에서 천사들의 무리가 나타나가지고 아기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찬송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거는 이 세상에 어떤 위인의 출생에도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하늘의 천사들이 막 나타나서 그런데 왜 그러냐면은 임금이 다스리는 나라에 후손이 없어요. 지금 또 영국이나 일본도 그렇고 왕이 있잖아요. 근데 왕이 상징적이지만은 지금 또 그 후손이 없으면은 왕위를 계승할 사람이 없으면 아주 초긴장이거든요. 근데 옛날에 임금이 완전히 모든 걸 장악하던 그 나라에 왕손이 없는 거야. 황태자가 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면은 얼마나 그 나라 전체에 큰 경사가 되겠어요. 온 신하들도 기뻐하고 백성들도 기뻐하고. 그런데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이 세상에 나시기 전에도 하늘에 계셨거든요. 천국에 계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실 때 그분은 온 세상에 임금으로 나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가 통치하시는 그 나라를 예수님이 물려받아서 그 나라를 다스리실 그 왕자로 세상에 오셨는데, 바로 우리가 오늘 예수님 믿고 부름을 받은 우리가 그 나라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예수님은 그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왕위 계승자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참 이렇게 저와 함께 뭐 준비한다고 이게 참 성탄 뭐 준비한다고 애를 썼지만은 다른 거 중요한 거 없어요. 아, 예수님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우리 위해서 이 세상에, 이 누추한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천국 보내려고 하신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생각해 주면은 그것으로 돼요. 사람들이 시컷 뭐 그냥 뭐 하고 이거 하고 저거 해도 예수님 전혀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성탄절에 제일 슬픈 일은 그런 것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 생각 안 하고 이것저것 행사 많이 하는 거는 그거는 되게 참 슬픈 일이라고 여겨져요. 오늘 뭐 준비하신 분들도 주님이 생각하면 잘하고 못하고 뭐 괜찮아요. 그냥 준비한 만큼 주님이 생각하면서 잘하면 좋겠어요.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탄 전야에 이렇게 모여서 주님 찬양하고 또 우리가 경배로 찬양으로 여러 가지 또 성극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주의 참 그 아름다우심, 주님의 그 복되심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우리가 진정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 시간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성탄 전야제 사회를 맡게 된 이해찬 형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와서 갑자기 사회를 하게 됐는데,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사회를 이렇게 맡아왔지만 오늘처럼 떨리는 날은 처음입니다. 네. 제가 원래 이제 좀 나이도 좀 들어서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아, 네. 사회는 예찬이가 해야 재밌다라는 이야기에 제가 아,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됐었는데 제가 모르고 아멘이라고 해버려서 네, 더는 물을 수 없어서 이렇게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순서가 준비되어 있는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습니다. 준비하신 대로 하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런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 성도님들께서 박수로 모두 화답해 드릴 겁니다. 맞습니까? 이런 목소리로는 전혀 화답이 안 됩니다. 맞습니까?